난 진짜 우리 회사의 조직 문화는 한 A0 정도 줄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자, hi 여러분, B급 기자입니다. 오늘은 언론사 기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언론사의 조직문화, 기자의 조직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조직 문화는 뭐 회사의 경영 방침이나 회사의 비전이나 이런 거창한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기자들 조직에서의 수직적인 관계, 수평적인 관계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근데 다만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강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두 개만요. 먼저 언론사에는 특이한 문화가 하나 있어요. 보통 윗사람을 부를 때 팀장님, 부장님, 본부장님, 선배님 이렇게 부르잖아. 기자들 같은 경우는 윗사람을 부를 때 님자를 붙이지 않아요. 뭐 부장, 본부장, 아니면 선배, 뭐 김선배, 이선배, 뭐 권부장, 이부장 뭐 이런 식으로 불러요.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부를 때 되게 낯선 문화인데, 이유가 뭐냐면 밖에 나가서 취재를 하다 보면은 뭐 선배 기자도 기자고 후배 기자도 기자야. 그러니까 후배 기자를 한 명의 기자로서 존중을 해주는 거지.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내 밑에 후배 기자가 나를 부를 때는 효성 선배 이렇게 불러요. 처음에는 되게 낯설 수 있지. 아무튼 이게 좀 언론사에서는 좀 특이한 요소라고 볼 수 있어요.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언론사에서 뭐 선배 기자가 후배 기자를 완전 쥐잡듯이 잡아. 막 빨리 가 저거 알아와. 야 이 새끼야 뭐 그것도 못해? 뭐 이런 식으로 막 몰아세우고 몰아치는 그런 장면들이 좀 많이 나왔어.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실제로 언론사에는 좀 그런 수직적인 문화가 강하느냐. 언론사의 수직적인 문화는 없지 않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무조건 이제 기수제로 나뉘어요. 먼저 들어오면은 나이가 많든 적든 말 까고 시작하는 거야. 좀 그런 게 있어요. 물론 그거는 개인의 마음이야. 후배인데 왠지 그냥 반말 까는 게 부담스러워. 그러면 그냥 존댓말을 해서 누구누구 씨, 효성 씨, 뭐 나가서 저거 좀 알아올래요? 여기 전화 좀 해볼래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나이가 많더라도 후배면은 이제 말을 까고 시작한다.
언론사의 조직 문화가 어느 정도 수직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도제식 문화가 있기 때문이에요. 어떤 식으로 글을 쓰는지, 취재는 어떻게 진행하는지, 어떤 사람한테 인터뷰를 따는지 이런 거를 다 명문화되진 않았지만 선배의 노하우를 후배들한테 전수해주는 약간 이런 문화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언론사에서는 좀 선배들의 권한이 상대적으로 아무래도 강하지. 그래서 사실 취재를 빙자해서 후배 기자를 정말 쥐잡듯이 잡을 수 있어. 솔직히 괴롭히려면. 교육이랍시고 괴롭힐 수도 있고, 취재 교육이랍시고 막 술을 진탕 먹일 수도 있고, 후배가 마음에 안 들어. 교육을 빙자해서 쓸데없는 거 알아오게 시키고 곤란한 걸 질문하게 시키고 충분히 이런 게 가능해요. 뭐 요걸 하나 볼게요. 뭐냐면 한창 기자들 사이에서 되게 기자들의 조직 문화를 비꼰 사례를 하나 갖고 왔어요. 다시 보는 일진놀이. 한 수습 기자를 선배가 쥐잡듯이 잡는 모습을 이제 글로 써놓은 거예요. 선배가 수습 기자한테 보고해 이렇게 시킨 거야. 그랬더니 뭐 어디서 수습 5명이 피자를 시켰습니다. 피자 어디 건데? 미스터 피자입니다. 그래서 막 쓸데없는 걸 막 물어봐 계속. 음료는 없었습니다. 없었던 거야? 없었던 거 같은 거야? 똑바로 말해. 없었습니다. 토핑은 뭐 올라갔어? 치즈 올려줬냐 안 올려줬냐? 뭐 배달원은 못 타고 왔어? 오토바이 탔어? 스쿠터 탔어? 사실 아닙니다. 이거 픽션이에요. 근데 실제로 선배가 후배를 가르친답시고 충분히 이런 방식으로 괴롭힐 수가 있어. 분명히 근절돼야 될 조직 문화지만 실제로 아직도 언론사에도 이런 사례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한때 간호사 조직에서 도제식 교육을 빙자해서 태움이라는 문화 때문에 한창 이슈가 됐었잖아. 근데 언론사도 그런 비슷한 것들이 과거에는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런 수직적인 문화가 신문사에서 더 심할까? 방송사에서 더 심할까? 저는 언론사를 처음에 27, 6 이때 입사를 했는데 그때는 지역 신문에서 처음 시작을 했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서울에 있는 경제방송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신문사의 조직 문화가 조금 더 수직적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때는 20대의 어린 나이였고 지금은 30대가 돼서 조금이라도 사회적인 경륜이 더 생겼겠지. 뭐 그런 차이일 수도 있겠는데 신문의 조직 문화가 조금 더 좀 답답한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때 당시에. 근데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면 이건 철저히 제 추측입니다. 추측. 신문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일과는 본인이 기사를 써서 선배에게 컨펌을 받고, 그리고 그 컨펌 받은 기사가 신문 지면에 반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 몫은 취재를 해서 기사를 올리고 선배에게 컨펌을 받으면 끝나는 거야. 업무 관계가 기자와 선배 기자의 합작으로 끝나는 거지. 근데 방송 같은 경우는 취재를 일선 기자가 해. 촬영 기자랑 같이 나가서 현장에서 촬영을 하면서 현장에서 합을 맞춰. 그리고 선배 기자에게 데스킹을 받아. 선배 기자에게 기사를 컨펌을 받는 거지. 그러면 CG팀, 또 뭐 편집팀, 취재 기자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 취재 기자, 선배 기자, 카메라 기자, CG팀, 편집팀, 송출까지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과 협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조직 문화가 아무래도 유기적으로 움직인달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내가 선배 기자라 하더라도 함부로 CG팀이나 편집팀한테 가서 막 소리 지르고 막 갑질할 수 없잖아. 후배 기자한테는 막 그럴 수 있을지도 몰라. 근데 다른 팀 가서 내가 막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지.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방송 조직은 신문 조직에 비해서는 수직적인 분위기가 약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를 짚어봐야 돼. 과연 수직적인 문화가 언론사에만 있는 것인가? 사실 우리나라 어느 조직을 가도 수직적인 문화는 다 있어요. 가령 여기 명함이 하나 있어. 이 끝에가 가장 수평적인 조직, 여기가 가장 수직적인 조직이라고 한다면 뭐 네이버, 카카오, 그리고 되게 스타트업 기업, 혁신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는 기업의 수직적인 문화가 이쯤에 있다고 치면은 언론사는 한 이쯤에 있을 거야. 훨씬 높지. 그런 수직적인 강도가. 근데 다만 진짜 고리타분한 회사, 아직도 70년대, 80년대에 살고 있는 회사, 이런 회사는 여기가 끝이 아니라 저 63빌딩 끝에 있을 수도 있어. 그런 거에 비하면 언론사의 수직적인 문화는 어떻게 보면 약할 수도 있다는 거지. 이건 다 상대적인 거야. 네이버, 카카오에서도 후배 직원을 괴롭히려면 충분히 괴롭힐 수 있어. 모든 조직이 그래. 뭐 그런 말도 있잖아. 또라이 보존 법칙이라고 해서 그 조직에 누군가는 이상한 놈이고 곱창이고 밑에 사람도 괴롭히고 이런 사람들이 일정하게 있다고 하잖아. 언론사라고 해서 난 그게 크게 많다고 느끼진 않아. 솔직히. 어느 조직이든 재수 없으면 내 선배가 진짜 이상한 놈이어서 내가 아무리 좋은 기업에 들어가서도 그런 태움이나 나를 갈구는 문화나 이런 거를 충분히 경험할 수 있어. 그건 철저히 개인의 운에 달린 거지, 언론사라고 해서 엄청나게 더 많고 뭐 스타트업 기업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적고 난 이런 건 아니라고 봐요. 즉 어디에든 어느 기업이든 괴롭히려면 충분히 괴롭힐 수 있다.
언론사도 상대적으로 수직적인 조직이지만 나름대로 변하고 있습니다. 90년대생이 온다라는 책도 있었고, 실제로 이제 신입 기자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90년대생인 상황에서 이렇게 말하면 꼰대 같지 않을까? 저 후배들한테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한 선배로 비춰지지 않을까? 선배들도 이런 거를 느끼고 있고, 언론사 내부에서도 엄청나게 적극적이진 않지만 그런 조직 문화 개선에 대한 의지는 항상 갖고 있어요. 엄청나게 뭐 파격적으로 변하진 않아. 막내 기자가 선배 기자의 몫을 대신한다거나, 모든 기자가 다 뭐 서로에게 존댓말을 쓴다거나 이런 파격적인 변화는 있지 않지만 이 업계에 그래도 몇 년, 4, 5년을 있어 본 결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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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하려는 모습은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과연 내가 다니고 있는 한국경제TV는 과연 수평적인 조직인가 수직적인 조직인가? 우리 회사가, 이건 진짜 우리 회사 기자들이 보고 있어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회사가 언론계에서는 단언컨대 가장 수평적인 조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요, 되게 사회성이 없어가지고 딴 사람들이랑 저녁 약속도 안 하고 점심 약속 잡는 것도 진짜 싫어해요. 특히 내부 사람들, 그냥 회사 안의 사람들이랑 같이 뭔가 차 마시고 밥 먹고 술 먹고 약간 이런 거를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야. 근데 그런 제가 우리 회사 선배 후배들이랑 밥 먹는 게 즐겁고 그런 게 부담스럽지 않다고 느낄 정도면은 우리 회사는 진짜 언론계에서는 수평적인 조직입니다. 일예로 제가 이런 감자칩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저는 제자리에 앉아서 거리낌 없이 이런 감자칩을 뜯어서 먹어요. 근데 옆에 있는 선배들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아. 아, 저 새끼는 자꾸 처먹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겠지. 근데 이게 충분히 다른 사람들한테 거스를 수도 있어요. 실제로 시비를 걸려가면은 너 왜 회사에 앉아서 감자칩을 먹어? 이렇게 충분히 시비를 걸 수도 있는 문제인데도 저한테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 오히려 뭐 너 혼자 먹냐? 나눠 먹자. 약간 이런 얘기를 할 정도거든. 저 같은 사람, 저처럼 사회성이 없는 사람을 인간 지표로 봤을 때 우리 회사는 진짜 수평적인 조직입니다. 물론 그 안에서도 권위적인 사람이 있고 덜 권위적인 사람도 있지만 전체적인 평균치를 봤을 때 우리 회사는 수평적인 편이에요. 막내 기자들이 막 자유롭게 의견 표출할 수 있고, 뭐 선배라고 해서 내 의견이 맞으니까 너희들 의견 다 묵살하고 다 내 말만 듣고 따라와, 이런 문화도 내가 봤을 때 없는 것 같고.
방금 말한 것처럼 저는 우리 회사의 조직 문화가 언론계에서는 아주 수평적이라고 믿어요. 근데 최근에 하나 우리 회사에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바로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우리 회사가 매년 연초면은 좀 설 선물, 뭐 연초 선물 이런 걸 주거든요. 회사에서 준 선물이 이거였습니다. 뭐 다른 것도 있었어. 다른 뭐 설 선물 세트, 뭐 먹거리 선물 세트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거는 다 이미 빨리 품절이 돼서 나가버렸고, 어디에서 나온지 몰라. 아무튼 어디 중소기업에서 나온 LED 마스크를 선물로 줬는데 나는 진짜 우리 회사 다 좋은데 이걸 준 건 좀 아니지 않나. 과자는 먹을 수 있나? 들어가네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은 언론사의 조직 문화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철저히 주관적인 견해임을 밝힙니다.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두 개만요.